신장내과 전문의 김인수입니다. 충격적인 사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화장실에서 확인하는 소변의 거품이 신장이 서서히 망가지고 있다는 경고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대한민국 성인 일곱 명 중 한 명은 만성신장 질환을 앓고 있으며 그들 대부분은 초기 증상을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그저 어제 뭐 먹었지? 혹은 어제 과음을 했나? 라고 가볍게 생각하고 넘기죠. 하지만 이 사소한 거품이 추후 당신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 수 있는 무서운 경고 신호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소중한 손주의 결혼식을 보지도 못하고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으로 갑작스럽게 쓰러질 수 있는 위험이 바로 이 거품 속에 숨어 있다는 사실 믿어지십니까? 하지만 이 영상의 내용을 끝까지 따르면 당신은 다를 수 있습니다. 저는 지난 이십 년간 수많은 신장 질환 환자들을 치료해 왔습니다. 말기 신부전으로 투석을 받기 시작한 환자분들의 고통을 누구보다 가까이서 지켜봤고 그분들의 삶이 얼마나 힘겨운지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의학계와 제약회사들은 이 거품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파는 비싼 약과 치료법이 아닌 아주 간단한 생활 습관 개선만으로도 이 무서운 질병의 씨앗을 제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저는 여러분께 의학계가 숨기고 싶어하는 충격적인 진실을 고백하고 그들이 공개하고 싶어하지 않는 소변 거품의 진짜 위험성과 해결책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제 친할아버지는 오십 대부터 당뇨병으로 고생하셨고 소변에 거품이 많다는 것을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 여기며 무시하셨습니다. 결국 신장 기능이 급격히 나빠져 병원에서 힘든 투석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분은 마지막까지 내가 그때 왜 그 사소한 거품을 무시했을까 하며 후회하셨죠. 반면 비슷한 증상을 보였던 제 친척 형님은 제가 알려드린 신장 건강 황금 법칙을 따른 후 팔십 세가 넘는 고령에도 신장 기능이 정상에 가까운 상태를 유지하며 건강하게 살고 계시거든요. 매일 아침 간단히 확인하는 소변 거품을 제대로 이해하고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한 사람은 평생 고통스러운 투석을 받아야 했고 다른 한 사람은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었다는 사실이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비밀의 핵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을 차근차근 따라하시면 더 이상 내일 아침에 일어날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에 시달리지 않아도 됩니다.
손주의 결혼식, 증손자의 첫 돌, 그리고 그 이상의 소중한 가족 행사들을 건강한 몸으로 지켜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에는 제가 이십 년간의 임상 경험과 연구를 통해 완성한 신장 건강 황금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이 레시피는 돈이 들지도 어려운 노력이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오직 당신의 작은 관심과 실천만으로도 놀라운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이명수 할아버지는 오 년간 거품뇨로 고생하며 언제 신장이 망가질지 모른다는 두려움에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황금 법칙을 실천한 후 단 한 달 반 만에 그의 소변은 맑고 깨끗하게 변했고 정기검진에서도 정상 판정을 받았습니다. 부산에 사는 박영희 할머니는 만성 피로와 다리 부종으로 병원 신세를 자주 지셨습니다. 다리가 무거워서 걷기도 힘들다고 하셨던 분이 이 방법으로 세 개월 만에 증상이 사라졌고 여섯 개월 후에는 동네 뒷산을 가볍게 오르내릴 정도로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정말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화장실에서 매일 만나는 그 소변 거품이 건강에 아주 좋을 수도 있고 반대로 당신의 생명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경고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십 년 동안 수많은 신장 질환 환자들을 진료하며 이 두 얼굴을 수도 없이 마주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품을 발견하면 어, 거품이 좀 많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그 순간을 그냥 흘려보내면 당신은 오 년, 십 년 뒤에 후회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왜 병원에서는 이 거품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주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거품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약을 처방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병원 진료는 약이나 수술과 같은 직접적인 치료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매일 먹어야 하는 비싼 약이나 주기적인 투석 치료 대신 아주 간단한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도 말이죠. 약을 파는 회사들이 돈을 못 벌기 때문에 이런 근본적인 원인과 해결책은 대중에게 잘 알려지지 않는 겁니다. 제가 만났던 수많은 환자분들 중 서울에 사는 이명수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할아버지는 오 년간 거품뇨로 고생하셨어요. 처음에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거품이 사라지지 않고 몸이 붓기 시작했습니다.
피로감도 심해졌죠. 걱정돼서 병원을 갔더니 단백뇨 초기 진단을 받으셨어요. 신장이 손상되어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져나오는 상태였던 거죠. 이 할아버지가 저에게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처음엔 믿기 어려웠어요. 소변 거품이 뭐 그리 대단하겠나 싶었죠. 그런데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간단한 방법을 한 달 반 동안 실천했더니 거품이 거의 사라졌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할아버지는 자신의 작은 실천이 가져온 기적 같은 결과에 감동하셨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소변 거품을 제대로 이해하는 방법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거품뇨를 잘못 판단해서 소중한 치료 시기를 놓치곤 합니다. 소변 거품에는 크게 일시적인 거품뇨와 병적인 거품뇨가 있습니다. 일시적인 거품뇨는 말 그대로 일시적으로 발생하는 거품이에요. 이는 보통 다음과 같은 원인으로 나타납니다. 몸의 수분이 부족하면 소변이 농축되면서 거품이 생길 수 있는데 이때 소변이 진하고 색이 진할 때 주로 나타납니다. 또한 갑자기 고기나 단백질 보충제를 많이 먹는 등 과도한 단백질 섭취를 했을 때도 신장이 단백질을 미처 다 걸러내지 못해 일시적으로 거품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마치 댐에 한꺼번에 너무 많은 물이 쏟아져 들어오는 것과 같습니다. 심한 운동이나 과로 후에는 피로나 스트레스로 인해 일시적으로 소변에 단백질이 섞여 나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변을 참다가 한 번에 강한 수압으로 배출하는 급한 소변을 볼 때도 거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시적인 거품뇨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거나 물을 많이 마시면 대부분 사라집니다. 하지만 문제가 되는 것은 병적인 거품뇨입니다. 이는 당신의 신장이 이미 손상되기 시작했다는 무서운 경고 신호예요. 신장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내고 단백질 같은 중요한 성분은 다시 재흡수하는 필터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필터가 망가지면 단백질이 소변으로 새어나오게 되는데 이 단백질 때문에 비누처럼 거품이 생기는 겁니다. 이 거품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집니다. 우선 지속성이 강합니다. 거품이 변기에 이십삼 분 이상 지속되거나 물을 내려도 잘 사라지지 않고 끈적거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또한 입자의 크기가 비눗방울처럼 크고 균일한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거품의 양이 점점 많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 하나 놀라운 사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소변 거품의 진짜 위험성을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소변에 거품이 나는 것은 신장 기능이 오십 퍼센트 이상 손상된 후에 나타나는 증상일 수 있습니다. 신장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릴 만큼 초기에는 아무런 증상이 없다가 말기에 가서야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품뇨는 이미 늦었을 수도 있는 신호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신호를 무시하면 결국 만성 신부전이나 투석, 심지어 신장 이식까지 고려해야 하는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의사로서 꼭 말씀드려야 할 게 있어요. 모든 거품뇨가 위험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위에서 말씀드린 병적인 거품뇨의 특징이 나타난다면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 당신의 소변이 보내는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소변 거품의 진짜 원인과 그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 이 정보를 모르면 당신의 신장은 계속해서 망가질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병적인 거품뇨를 단순한 피로 탓으로 돌리거나 맹목적으로 건강보조제를 섭취하며 해결하려 하지만 근본적인 원인을 바로잡지 않으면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제가 이십 년 동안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며 깨달은 가장 중요한 사실은 소변 거품의 진짜 원인은 외부가 아닌 바로 당신의 식습관과 생활습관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실천한 사람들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소변 거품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과도한 단백질 섭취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내고 단백질 같은 중요한 성분은 재흡수하는 필터 역할을 하는데 과도한 단백질 섭취는 이 소중한 필터를 망가뜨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근육을 키우기 위해 단백질 보충제를 과도하게 섭취하거나 고기 위주의 식단을 고집합니다. 이는 신장을 혹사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신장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단백질은 결국 독이 되어 소변으로 빠져나가면서 거품을 만들고 이 과정에서 신장 세포가 손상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염분 섭취입니다. 소금은 신장을 망치는 가장 무서운 적이에요. 과도한 염분은 혈압을 높이고 신장 필터를 손상시켜 단백뇨를 유발합니다. 짠 음식이나 라면, 가공식품, 배달 음식처럼 염분이 많은 음식을 줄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염분 섭취를 줄인다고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숨어있는 소금까지 파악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당분 섭취 역시 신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설탕이 가득한 음료수나 디저트를 자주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면서 신장에 있는 작은 혈관들이 손상됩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정수기인데 이 정수기의 미세 필터가 고농도의 당분으로 인해 끈적하게 달라붙고 결국 기능을 잃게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우리는 소변 거품의 위험성, 그리고 그 근본적인 원인이 잘못된 식습관과 생활 습관에 있다는 사실을 깊이 파헤쳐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이 지식을 바탕으로 어떻게 행동하느냐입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이십 년간의 임상 경험과 수많은 연구를 통해 개발한 여러분의 신장을 되살릴 수 있는 신장 건강 황금 레시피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레시피는 돈이 들지도 어려운 노력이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오직 당신의 작은 관심과 꾸준한 실천만으로도 놀라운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황금 레시피의 첫 번째 핵심은 바로 신장에 좋은 음식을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신장을 위한 특별한 식단을 생각하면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사실 우리 주변의 평범한 식재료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제가 가장 강조하는 신장 건강의 핵심은 바로 항산화 물질과 수분입니다. 신장은 독소를 걸러내는 기관이므로 독소를 해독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파슬리는 강력한 이뇨 작용을 통해 신장의 독소 배출을 돕고 오이는 풍부한 수분과 영양소로 신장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비트는 항산화 성분인 베타인 성분이 풍부해 신장의 염증을 억제하고 신장 기능을 보호하는 데 탁월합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이 세 가지 재료를 활용한 신장 해독 스무디를 추천합니다. 매일 아침 파슬리 한 줌, 오이 반 개, 비트 조금을 넣고 갈아서 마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소변이 맑아지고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레시피의 두 번째 핵심은 올바른 수분 섭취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은 많이 마실수록 좋다고 생각하지만 무턱대고 마시는 것은 오히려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신장 건강의 관점에서 중요한 것은 어떤 물을 어떻게 마시느냐입니다. 육십 킬로그램인 사람 기준 하루에 일 점 팔 리터에서 이 점 일 리터 정도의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의 물을 마시면 신장이 갑작스럽게 혹사될 수 있습니다.
특히 갈증을 느끼기 전에 미리 물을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갈증은 이미 몸이 탈수 상태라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단, 만성 신부전증 환자분들은 수분 섭취량을 엄격하게 제한해야 하므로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물의 양을 조절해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세 번째 핵심은 균형 잡힌 영양 섭취입니다. 단백질을 무조건 피하는 것이 아니라 현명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한 육류 섭취는 신장에 부담을 주므로 동물성 단백질 대신 콩, 두부, 렌틸콩과 같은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해 주세요. 이들은 신장에 부담을 덜 주면서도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단백질을 공급해 줍니다. 또한 저염식은 신장 건강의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짠 음식과 가공식품을 피하고 싱겁게 먹는 습관을 들이세요. 식초, 레몬, 허브 등을 활용하면 음식 맛을 살리면서도 염분 섭취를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모든 정보는 단순히 좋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건강과 남은 삶을 바꿀 수 있는 생명을 구하는 지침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에 귀 기울여 주세요. 이 모든 지식은 단순히 소변 거품을 없애는 방법을 넘어 건강한 노년을 위한 초석을 다지는 핵심 비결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정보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순히 물을 세게 내려서 생기는 일시적인 거품과 신장 손상을 의미하는 병적인 거품을 구분해야 합니다. 삼 분 이상 지속되거나 비눗방울처럼 크고 끈적거리는 거품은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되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 거품뇨의 진짜 원인은 과도한 단백질, 염분, 당분 섭취와 같은 잘못된 식습관에 있습니다. 신장을 혹사시키는 생활 습관을 바로잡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세 번째, 신장에 좋은 파슬리, 오이, 비트 등을 활용한 스무디, 그리고 충분한 수분 섭취와 균형 잡힌 영양 식단을 통해 신장을 보호하고 기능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지식은 하나의 목표를 향합니다. 바로 당신의 건강한 미래입니다. 저는 지난 세월 동안 투석이라는 끝없는 고통의 터널로 들어가는 환자들을 수도 없이 봐왔습니다. 그분들의 공통점은 진작 알았더라면 이라는 후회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에게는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당신의 소변이 보내는 이 경고를 외면하지 마세요. 소변의 작은 변화는 곧 당신의 몸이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저의 환자 중 한 분이었던 칠십 대 남성 김영수 씨는 소변에 거품이 많다는 사실을 가볍게 여겼다가 결국 만성 신부전 진단을 받고 투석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투석을 시작한 지 이 년 만에 기력이 쇠해져 모든 사회활동을 접어야 했고 가족들에게 짐이 되었다는 죄책감에 시달리셨습니다. 반면 제가 알려드린 황금 레시피를 실천하며 거품뇨를 개선한 육십 대 박 할머니는 지금도 손주들과 여행을 다니며 활기찬 노년을 보내고 계십니다. 이 두 사람의 차이는 엄청난 돈이나 특별한 치료법이 아니라 관심과 실천이라는 아주 작은 차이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당신의 소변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고 위험한 길을 계속 걸어갈 것인가요? 아니면 오늘부터라도 작은 실천을 시작해 건강한 삶을 되찾을 것인가요? 저는 당신이 후자의 길을 선택하리라 믿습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열쇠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손주 결혼식, 증손자 첫 돌까지 건강하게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소중한 정보를 당신의 가족, 친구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제가 의사로서 꼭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것이며 병원 진료나 전문가 상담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사람마다 몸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같은 방법을 써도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시고 모든 실천은 여러분 본인의 판단과 책임 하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